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둔빈입니다. 오늘은 클래시 로얄 네, 해볼 겁니다. 네, 해, 클래시 로얄을 오랜만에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네, 일단 기본적으로 전 이런 덱을 쓰고요. 어, 이 덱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덱으로 아레나 팔에 팔 떨어진 거를 올라왔거든요. 이 덱이 좀 뭔가 안 좋은 듯 싶어도 좋습니다. 네. 정말 좋아요. 좀 어려운 거는 페카로 맞고, 뭐 광역 데미지는 거 공중 커버하고, 뭐 대신 이런 거, 이런, 이런 걸로 막습니다. 자, 일단 이걸 대기하죠. 대기. 일단 도끼맨을 지금 대기 가는 게 먼저라. 안 하나? 포기했나 이건? 전 이쪽 들어갑니다. 여기다가 도끼맨을 네, 넣습니다. 도끼맨 또 여기다 놓네. 자, 호그라이더 이쪽 뛰자. 아, 이거 어떡하나. 이거는 여기서 처리해야 돼. 여기서 처리해야 돼. 처리 못하면 망해. 오케이, 처리했어. 상대가 지금 토네이도를 끌었는데, 상대가 끌었어도 뭐 그렇게까지 뭐 아니고. 자, 함정 낚시 뿅. 오케이, 한 마리 죽었지롱. 근데 내가 더 손해지롱. 아니, 내가 이득이네. 지금 저 타워 한 대도 안 맞았어. 이득이에요, 내가. 자, 자이언트 저쪽에다 보냈죠. 그러면 대결을 했다가 혹시 여기다가 이걸 뺀 다음에 엘릭서 몰고 도끼맨, 끼끼맨 이따가 이거 넣고, 오케이, 저리가. 오케이, 제발. 오케이. 아, 까비 까비. 아까워요. 괜찮습니다. 왜냐면 팍! 팍! 오케이, 분노마법! 오케이, 좋았어. 톡. 아, 네. 아, 아 이득이에요. 이득. 이득입니다. 네, 이득이에요. 이쪽을 맞고, 요 놈은 이걸로 퍽! 맞고, 툭! 어우, 렉 걸려. 어우, 렉 걸려. 어우, 어우. 잘 막았어. 이거를 여기다가 낚시를 좀 하고, 분노마법! 땡강땡강. 아, 아쉽게도 그건 아니네.
잘하면 제가 이길 수 있고 못하면 제가 져요. 자, 놓고 아, 이거를 뿅 해주고, 아, 미치겠다. 졌다. 아, 하필 법사가, 아, 저는 실력자가 아니라서 이런 건 못해요. 이런 거 어떻게 커버를 할 수가 없어요. 네. 자, 호그는 지원하지 않습니다. 어, 저는 음, 호그는 지원을 하면 안 돼서 지원할 거 없네요. 지금 영웅이랑 영웅 카드만 거의 있거든요. 일단 호블린 덱. 어? 뭐지? 뭐지? 상대 안 하는 건가? 아, 하네. 일단 분노 마법으로 데미지 누적. 어우, 얍. 아하, 복제. 소용없죠? 어, 소용있네? 아이고, 아이고, 소용없어요, 그래도. 어, 오, 통나무 뺐어요. 그럼 활구군대 들어갑니다. 음, 좀 무리한 도전 같지만, 네, 괜찮, 오, 반사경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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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뭡니까, 반사경. 반사경 좀 잘 쓰는디? 응, 아니야! 응, 아니야! 오케이, 됐어. 이백 데미지 꽂고, 꽂고. 오케이, fireball 뺐어요. 호그라이더 들어갑니다. 네, 분노마법 쓰는 건 좀 아닌 거, 아닌 것 같아서. 호그라이더가 칠 렙이라 충분히 타고 나갈 것 같거든요. 오케이! 아, 까비? 까까비? 상대가 지금 저, 저 반사경으로 올라온 것 같거든요? 근데 반사경은 저한테 안 통해요. 반사경은, 어, 아, 그냥 똑같아지는데? 오, 고블린통. 에헷! 오케이!
음, 오케이. 이길 수 있어. 페카! 나도 페카 있어, 임마. 너만 페카 있기냐? 이 데미지를 좀 누적을 해주고. 오케이. 오케이! 좋았어. 끼끼맨! 끼끼맨! 오케이. 끼끼맨! 오케이. 상대 엘릭서 심해. 오케이. 엘릭서 손해 심하고. 간 다음에 바로 갑니다! 핫따따따따따따. 까까비. 상대가 그 뿅! 이렇게 이백 데미지 꽂았으면 됐어요. 다음 겁니다. 일. 아, 실수했다. 딱 였다가 딱 가운데다 던졌으면은 저 타워 나갈 수 있었거든요. 뭐 이겼어요, 네. 이 덱이 아레나 뭐 구에서 통해요. 음, 통나무? 통나무에 있으려나? 일단 뭐 그걸 좀 빼죠. 빼라 하죠. 아, 법사. 아이고, 잘못했다. 좀 신중히 선택하느라 어, 이런 게 좀 들어올 줄 몰랐네. 하지 말고 그건 알아서 이렇게 프린세스 한 대만, 아, 한 대만 못 때리네. 자, 바로 따라잡습니다. 는 뻥이고요. 오케이, 한 대. 괜찮아요, 한 대. 엘릭서가 없을 거거든요, 상대가. 그래서 이걸 바로 던집니다. 엘릭서 삼 정도 될 거예요. 아니네요. 어우, 미쳤다. 충분히 되려나? 충분히 안 될 것 같은데? 뿅? 뿅! 오케이, 괜찮아요. 좀 제가 더 이득이긴 해도 이득이에요. 오케이! 오케이! 괜찮아요. 한 대 맞았어. 자, 또 그 발키리가 또 들어오겠죠? 그러면은 이번엔 좀 다르게 일법으로 좀 없애줍시다. 오케이.
자, 이제 엘릭서가 없을 겁니다. 많이 없을지 않아도 있네요. 오케이! 많이 떨어졌어. 이거 대기. 지금 독, 어. 슉. 지금 페카를 살려라! 아! 못 살렸어, 못 살렸어. 골치 아파! 집으로 돌아가! 어쩔 수 없이 여길 막아야겠군. 호블린통 갑시다, 호블린통. 자, 이쪽을 좀 없애고. 호블린, 호블린. 호블린, 호블린. 호블린! 호블린통! 빵! 헤헤. 호블린통은 역시 대단해. 음, 박집 카드. 잠시만요. 꼬레이더 좀 지원할까요? 음, 아, 그래서 제가 요즘에 즐겨 쓰는 카드가 로자입니다. 로자. 로자를 좀 하고, 어, 할 게 없네요. 네. 좀 많이 랭전을 돌았어도 트로피 많이 얻었어요. 그래도. 네. 트로피는 많이 얻었으니까 뭐 이득이죠. 네, 그럼 여기까지 준비되고요. 다음 시간에 어, 내일 또 뭐하지? 내일이 뭐죠? 그 마인크래프트였나? 어쨌든 제가 영상 다시 보고 뭔지 좀 다시 알, 알, 알고 내일 다시 찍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내일은 한 두 시나 두 시 반에 찍을 거예요. 그럼 안녕.